중년 여성은 남자가 진짜 좋을 때 반드시 이 행동을 하게 됩니다. 첫 번째, 기준이 바뀐다. 많은 남성분들이 여자 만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그녀가 가지고 있는 기준에 너무 맞추려고 한다는 것입니다. 근데 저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이유는 진짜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그냥 여자를 잘 모르기 때문이에요. 왜냐면 일반적으로 여자들은 진짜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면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자신만의 기준에 맞춰서 절대 행동하지 않습니다. 또한 좋아하는 남자에게 저런 부분을 강조하면서 맞춰달라고 하지도 않아요. 오히려 그 반대로 자신이 그 남자에게 맞추려고 노력하죠. 그러니까 여자를 처음 만났을 때 듣게 되는 얘기들은 사실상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어차피 누군가를 진짜 좋아하게 되면 저런 이상형이나 기준점은 완전히 바뀌게 되고 현재 좋아하는 남자가 그 기준점이 되기 때문이죠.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여자 만나서 초반에 듣게 되는 말들은 그냥 자기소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절대적인 것도 아니고 영원한 것은 더더욱 아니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하시면서 그녀가 여러분들을 좋아할 수 있게 만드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그녀가 좋아하는 남자가 되려고 하지 마세요. 어차피 여러분들이 그녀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매력적인 남자가 되신다면 기존에 그녀가 추구하던 이상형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로 바뀌게 될 겁니다. 이것만 기억하세요. 기준은 바꾸면 그만입니다. 두 번째, 자랑한다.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막 대놓고 티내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다 자랑하고 다닌다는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. 보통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여자들은 좋아하는 남자가 생겨도 섣불리 자랑하거나 소문내고 다니지 않아요. 근데 확실한 건 자신이 가장 믿고 신뢰하는 친구 한두 명에게는 무조건 자랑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어장 관리하는 여자가 아니라면 진심으로 좋아하는 남자가 생겼을 때 아무리 티내는 걸 싫어해도 저 정도 범위는 반드시 하게 되어 있어요. 근데 만약 에스엔에스나 메신저에 전혀 티내지도 않으면서 가장 친한 친구한테도 여러분들에 대한 존재를 말하지 않았다면 그건 진심으로 좋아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굉장히 높은 확률로 어장관리하고 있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. 그러니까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 반드시 대화를 통해서 저런 부분을 꼭 확인하세요. 혹시 나랑 만나는 거 친구들한테도 말했어? 이런 식으로 질문했을 때 그녀가 어떤 식으로 답변하고 반응하는지만 잘 보셔도 솔직히 어장관리하는 여자는 무조건 필터링 하실 수 있습니다. 여자들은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 절대 감추고 숨기려고 하지 않는다는 사실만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네요. 마지막 세 번째, 실망하지 않는다.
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중요하면서 팩트라고 생각하는데 여자는 남자를 진심으로 사랑하면 사소한 걸로 그 남자에게 절대 실망하지 않습니다. 한마디로 막 재고 따지는 느낌으로 행동하지 않아요. 예를 들어 헝클어진 머리를 보더라도 그 모습을 멋없다고 생각하면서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귀엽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처음엔 분명히 배 나온 남자가 별로라고 했었는데 그 남자가 진짜 좋아지면 살짝 나온 배도 귀엽다면서 예뻐해 줍니다. 이렇게 좋아하는 남자의 자연스러운 모습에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. 근데 반대로 매번 마음에 안 드는 모습이 보일 때마다 지적하고 충고하면서 자꾸 그녀가 여러분들을 바꾸려고 한다면 그건 진심으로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. 뭐만 하면 실망했다고 말하면서 남자에게 압박감을 심어주는 여자는 그 남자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필요하니까 옆에 두려고 하는 겁니다. 자신에게 맞는 남자로 바꿔가면서 말이죠. 여러분들은 이것만 잘 확인하시면 돼요. 그녀와 같이 있을 때 얼마나 편한지, 즉 그녀가 같이 있을 때 여러분들을 얼마나 편안하게 만들어주는지만 제대로 확인하실 수 있어도 진심으로 여러분들을 사랑해주는 여자와 어장관리하는 여자를 확실하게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